할렐루야. 빛나는 오후입니다. 어, 오늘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<laughs> 북촌 포구는 <laughs> 네, 망했습니다. 음, 어, 여기는 이제 어, 어디냐 하면은 구좌 쪽에 그, 그 태양 발, 아, 태양이 아니죠. 그 바람으로 돌리는 거 풍력 발전 하는 그 바람개비 앞에서 잠깐 말씀 나눕니다. 아, 어, 호세아 일 장 구 절에 여호와께서 어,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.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, 어, 그 백성을 하나님이 에, 품으시죠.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. 어, 하나님도 이렇게 어, 너는 내 아들이 아니다. 내 자식이 아니다. 나를 배신했다. 이런 말씀을 하고 싶으셨어요. 어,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요. 배신, 어, 또 지긋지긋하고 <laughs> 그러나 에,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순종하는 것이 에, 기쁜 마음으로 감내하는 것이 사역자와 또 신앙인, 어, 기독교인의 믿음이고 가야 할 길이라고 봅니다. 좋은, 어, 나머지 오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 찬양합니다. 할렐루야.